여호와 이레 예비된 축복으로 항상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의 예물 드렸습니다. 이 시간 드리는 예배가 아버지께 드려지는 신령과 진정의 예배 되기를 원합니다. 기름을 부으소서, 사명을 감당케 하소서. 아멘. 지정으로 갖추어진 신앙되어 주님을 섬김이 아름답게 하옵소서. 성령의 사랑, 성령의 도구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 인정받는 종이 되기까지 성령님 강하게 세밀하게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임준호 목사님 치료의 광선으로 항상 비추셔서 사명을 감당케 하옵소서. 영적 예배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배하는 자리에 앉게 하옵소서. 예배자의 복받게 하옵소서. 신체린 주님의 은혜로 성령님께서 운행하심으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새 마음을 주시옵소서. 박주환 주영 주님의 은혜 아래 새롭고 지혜로운 믿음의 아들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범사에 감사합니다. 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드립니다. 혈통으로 내려오는 사탄 마귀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고 홍로 윤화 예수님 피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믿음으로 구원하옵소서. 목사님에게 성령의 능력과 큰 기름 부음을 부어주시옵소서. 영과 육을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가정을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새학기 담임 선생님과 친구들 은혜 가운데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아름다운 길을 통하여 청주도성이 깨어나게 하옵시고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게 하옵소서. 저희 가족 모두를 영적으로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충성하는 일꾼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은혜와 믿음을 주옵소서. 주님 찾으심을 감사드립니다. 복음을 위해 쓰임받는 차 되게 하옵시고 늘 안전하게 지켜주옵소서. 이현우 전사님에게 주님의 말씀과 성령을 따라 온전히 순종하는 믿음을 주옵소서. 이어서 강도사님에게 성령의 큰 불을 부어주셔서 주신 사명 감당케 하옵소서. 생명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주옵소서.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고 죄를 깨닫고 진실로 변화되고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금식 헌금, 자녀들 속에 있는 불신의 영을 소멸시켜 주시고 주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을 이루어드리는 삶이 되게 하소서. 믿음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성령 충만케 하셔서 말씀 따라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전진하는 아름다운 교회 되게 하옵소서. 어둠의 영을 제거시켜 주셔서 빛의 자녀로서 언제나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를 주세요. 동행하시는 주님 한 주간도 보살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조상으로부터 내려오는 모든 피해 저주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주소서. 그 추하고 더러운 죄악들이 저에게도 해리에게도 타고 내려오지 못하도록 끊어주소서. 성령의 불로 태워 소멸시켜 주옵소서. 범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자녀와 육의 형제들을 죄악에서 구원해 주세요. 성령 충만함과 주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혈통으로부터 내려오는 혈기와 불신, 우상을 섬긴 죄에 십자가를 세우사 용서하시고 가족들을 구원해 주세요. 아름다운 교회와 마음에 주신 비전과 불이 아들에게로 흘러가게 해주세요. 주님의 은혜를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긍휼히 여겨주세요. 담임 목사님 영육간에 늘 강건케 하옵소서. 날마다 더욱 성령 충만케 하옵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 부으사 사명 감당케 하옵소서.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주님 은혜 감사드립니다. 상한 심령을 치유하옵시고 오직 예수의 믿음으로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충만케 하사 사명 감당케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정결케 하소서. 성령 충만케 하옵소서. 연호 전사님 모든 생각과 마음 주관하사 아버지 영광 보게 하옵소서. 주 뜻대로 예비되고 준비되어 사용하여 주옵소서. 한 학기 동안 새소식반 허락하심을 함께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영혼이 잘되게 하시고 모든 일이 잘되게 복이 임하게 하시고 마지막 복을 우리 자녀가 받게 하옵소서. 아름다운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제단이 되게 하시고 여기에 협력하는 저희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헌금 성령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담임 목사님 건강을 조금씩 회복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뜻대로 모든 사역 감당함을 부족함 없이 영적인 힘을 부어주셔서 준비된 자 주님의 합한 종으로 기름 부어주세요. 주님 회개합니다. 제 영적 게으름을 진심으로 회개합니다. 더럽고 추한 옛 습관 버리지 못함을 회개합니다. 성령님 하나님 도와주세요. 끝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금의 고난이 주님의 축복임을 증거해 주세요. 감사가 부족한 죄를 회개합니다. 일천 번째 드렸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러 가지 감사의 제목들, 회개의 예물들 귀하게 보시고 주님 기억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에, 살펴보시고 귀를 기울여 주시고 어떤 마음의 심정으로 주님 앞에 이 예물을 드렸는지 주님은 알고 계시오니 기름 부으셔서 신속한 응답으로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가 이 예물을 통하여 나타나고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천 번째 드렸습니다. 우리 하나님 받아주시옵시고 주의 선하심이 이루어지는 거룩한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건축헌금 드렸습니다.
우리 하나님 받아주시옵시고 이 예, 교회를 위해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린 이 손길들 주님 축복하사 이 심령들 속에 주의 거룩한 전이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하나님 놀라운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경헌금 드렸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드렸사오니 이 예물이 닿는 곳에 복음의 큰 열매 맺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예물이 닿는 교회와 선교지에 하나님의 사랑의 힘이 실려져서 하나님 놀라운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드린 손길들 축복하사 물질의 궁핍함이 없도록 도우셔서 주의 나라를 위해 힘쓰는 손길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정헌금 드렸습니다. 한 주간 동안 지켜주신 은혜를 감사해서 드렸습니다. 돌아오는 한 주간도 악한 자 만나지 아니하게 하시고 구름 기둥 불기둥으로 삶을 인도해 주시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승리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성미를 드린 손길들을 축복하사 자리에 눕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시고 가정의 교회처럼 가정의 천국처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믿음의 가정들을 이루게 하시고 자녀들이 믿음으로 세워지는 대대에 이르는 축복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물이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아버지가 원하시는 곳에 사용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간이 많이 갔습니다. 오늘 저녁에 불꽃 찬양단 찬양 예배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학교 졸업식을 위해서 십이월 십구일 위해서 어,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어, 김장을 어, 우리 집사님이 월요일날 절인다네요. 화요일날 씻고 수요일날 담기로 했습니다. 비가 오고 뭐 눈이 오고 춥다고 안 된다고 밀어붙였으니까 여러분들도 시간을 내셔서 한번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 건지도 몰라요. 이번 주에 이제 강도사님이 화요일날 저희는 서울 가야 돼요. 그리고 갔다 오고 강도사님이 이제 김장하는데 들어 날라야 되고 어, 또 이제 지금 택배로 바, 바깥에 나가야 될 것들 붙이고 또 기도원으로 가야 돼요. 예, 그렇게 하고 기도원에는 또 어, 목금토가 있, 목, 목금토라지. 목금토? 예, 기도원의 김장이 또 이강사님을 어, 못 보낸다고 했는데 또 <laughs> 오지사님이 기도하니까 하나님 그렇게 하랬다고. 그게 우리 강사 그 하나님 어떤 하나님인지 참. <laughs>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하니까 모두, 모두 힘을 내갖고 못한다고 하면 못해요. 우리는 저 하늘에 가 별도 따와야 될 사람이야. 주님이 별 따와 이러면 네! 우리는 이런 충성된 일꾼들이기 때문에 하면 한다. 모두가 이렇게 나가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불편한 곳에서 놓고 기도합니다. 기도의 제목이 있는 분들은 가슴에 손 얹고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치료자가 되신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이 시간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예배를 도우시고 우리의 심령 안에 거하셔서 거룩한 역사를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저희들이 기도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시고 믿음으로 손을 얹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싸우는 은혜 가운데 하루하루 살기 위해서 하나님 예배를 드리고 쓰임을
주님의 치료의 손길로 얹으시고 붙드시고 이 시간에 육신의 연약한 곳에 치료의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 가정을 일궈낼 수 아버지, 이 삶 가운데 하나님 빛이 되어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치료자 되신 하나님, 완전하신 하나님, 우리를 치료하셔서 강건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의 운행하심으로 치료의 영으로 운행하셔서 아름다운 교회가 질병을 치유하고 고치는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저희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질병을 고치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예수님이 하신 사역을 우리도 할 수 있는 교회로 일꾼들로 저희들을 세워주시옵소서.
하나님 귀한 가운데 주여 이 가운데 하나님의 은총이 넘쳐 흐르게 하시고 하나님 모든 일을 모든 자들을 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아가 의지하고 맡겨드립니다. 믿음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자기가 원하거든 도와주시고 모든 걸 열어주시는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오늘 이 시간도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주여, 오늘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의 길을 주여 열어주십시오.
치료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강건케 하시는 줄 믿습니다. 복음의 일꾼으로 우리를 사용하시기까지 이끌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주여 열어주십시오. 주여 열어주십시오.
주님이 하셨던 그 사역을 우리도 하기를 원하셔서 오늘 여기까지 저희들을 이끌어 오셨으니 주여 우리에게 주의 영을 충만하게 부으시고 주의 영광을 볼 수 있는 자들로 우리 모두를 세워주시옵소서.
우리와 동행하신 주의 일하심이 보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와 동행하는 역사가 우리도 세상 가운데 뻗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여호와의 얼굴의 광채가 오늘도 세상 가운데 비추신 것처럼 우리의 삶이 우리의 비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성령이 이끄시는 은혜의 힘으로 우리 모두가 세워지는 역사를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횃불을 들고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는 복음의 역군들이 되어줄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세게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주의 가지고 나아가는 놀라운 의가 빛나게 하여 주시고 빛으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시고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영혼의 준비된 넉넉한 사랑으로, 정말 승리의 사랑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 끝날에 놀라운 영적 기름부음으로 모세같이 엘리야같이 하나님의 쓰시는 종들을 준비하시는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씀을 우리 마음을 돌이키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믿음의 의인으로 서버리는 그리스도의 삶으로 순교자의 삶으로 성숙 되어지고 구체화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우리가 일에 준비된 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일을 위하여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들로 교회로 저희들을 세워주시옵시고 저희들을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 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말씀하신 예언의 시대에 말씀의 시대에 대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이 나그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주여, 말씀이 밝히 보여주시고 우리 예수님 주님 앞에 있는 대로 내어놓습니다.
우리가 변화되게 하시고 최고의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향기나는 자리에 이르러서 사람을 세우는 자들로 우리 모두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고통한 자, 아픈 주님, 그러나 우리는 의인이에요. 아내를 위해, 자녀를 위해 주님 붙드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세워주십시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하심의 은혜가 예배를 드리고 돌아가는 성도들의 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자녀들 위에, 하나님 모든 사업들 위에, 대한민국 위에, 청주분교 위에, 연합성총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